난 100살까지 살 거야. 아니지. 요즘 100세 시대니까 한 200살까지는 살 것 같아요.
왜요?
수리비 많이 나온 차 가지고 왔다고 욕 왕창 먹었어요.
<laughs>
<laughs> 그랜저 같은 건 댓글도 없고. <laughs> 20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관리나 좀 이렇게 해나가야 해요.
그래도 그거 있던데요? 번호판 왜 가리냐고?
맞아. 그거 질문 은근 많이 주시더라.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허위 잡을 때도 종종 리뷰를 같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내가 중고차 그 리뷰할 때도 번호판을 가렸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왜 그랬냐면 내가 이제 구매하시는 분이 중고차 산 거를 티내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이제 구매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얘는 내 거잖아. 내 건데 이제 유튜브 영상에는 이게 영상에는 영원히 남아 있으니까 이게 싫으신 거야. 그래서 이제 차 구매하시면서 그 영상 좀 지워주면 안 돼요? 차 번호가 떡하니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차 번호를 바꾸시거나 이러셨어도 되기는 한데 그럼 또 번거롭잖아요. 막 이전이 조금 늦춰지거나 아니면 내가 또 어디 거기 번호판 바꾸러 가야 되거나 이러니까 그냥 막 영상 지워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싸리 다른 뭐 유튜버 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그래서 번호판 가리는 거죠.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제가 허위 딜러들 쫓아다닌 게 몇 년인데 허위 매물 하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저 그 딴짓 하다가 걸리면은 진짜 그동안 나한테 걸렸던 애들한테 뒤져 그냥. 나한테 걸렸던 애들 도이치로 다 쫓아올걸? 진짜 도망가야 돼.
<laughs> 맞죠, 맞죠.
아무튼 오늘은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차로 내가 진짜 야무지게 골라올 테니까 그걸로 한번 찍어보자고요.
좋습니다.
짜란! 기아의 니로! 잔고장 안 나고 부품 공급 잘 되고 부품 비싸고 연비까지 뒤집어지는 기아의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스펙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 니로 1.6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7년 1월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4만 5,900km 정도 되었습니다. 얘가 지금 7살이니까 1년에 한 2만 정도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고 용도 이력 없는 오늘 서류 깔끔한 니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기아의 패밀리 룩이죠. 이렇게 조그맣게 그릴이 크롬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으면서 아주 깔끔하게 광이 반딱반딱 살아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라이트 또한 백탁 현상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감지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뒤로 넘어와서 트렁크를 열어 제꼈습니다. 어우, 소형이지만 SUV답게 아주 널찍한 공간감 보고 계시고요. 이렇게 2열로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고리를 걸면 착 깔끔하게 또 안 보이게 뒤에서 뒷자리에서 지금 뭐 있냐? 하고 안 보일 수 있게 가려놓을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또 걸어 놓고 난 다음에 크게 사용감은 많이 없어요. 여기 스크래치도 크게 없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열어보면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수리 공간, 이렇게 수납을 살짝 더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운전석으로 가서 옵션을 한번 꼼꼼히 살펴볼게요. 노블레스 옵션에는 얼마나 많은 것들이 들어있을지. 두둔. 자, 운전석에 문을 열면 니로라고 써여 있으면서 운전석에 전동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버튼 시동을 누르고 시동을 켰는데 아우, 역시 하이브리드 굉장히 조용하죠. 자, 문짝 도어 트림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동 도어 개폐 장치랑 핸들 좌측으로 보시면 계기판 조절 장치랑 차체 제어 장치랑 주유구 버튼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 밑에는 풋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는 14만 5,928km 되었습니다. 저 핸들 보시게 되시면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생활감이 전혀 안 보입니다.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확인하시고 왼쪽에는 모드랑 미디어 버튼, 핸즈프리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시보드 위에 커버를 씌워 놓으셔가지고 전차주분의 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을지 살짝 기대가 되는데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 그 뒤에는 2채널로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대로 내려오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후진기어 넣으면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뭐 미디어, 라디오, 내비 뭐 이런 기본적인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그 더 밑으로는 에어컨 공조 버튼이랑 바람 세기 이렇게 기본적으로 달려 있는 것들이고, 에어컨 공조 버튼 밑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수납 공간이 아니라 핸드폰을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제 핸드폰이 지금 잘 충전이 되고 있는데요. AUX 단자랑 USB 단자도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가 1열에 전부 3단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컵홀더도 2개가 들어가 있고 키도 2개가 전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전체적인 센터 fascia 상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자, 가죽 상태 보시면 제가 왜 자꾸 상태 좋다고 하는지 이제 아실 거예요. 너무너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시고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죠. 실제로 보면 영상보다 더 깨끗해요, 여러분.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위에 따란! <laughs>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원터치로 이렇게 썬루프를 오픈할 수가 있겠고요. 닫으면 한 방에 이렇게 닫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뒷자리로 넘어가 볼게요. 뒤로 넘어와서도 앞좌석 못지않게, 아니 그보다 더 깨끗한 좌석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뭐 기본적인 armrest에는 간단하게 컵 홀더 두 개가 장착되어 있고, 높이나 뭐 legroom, headroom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소형 SUV 다운 딱 그만한 차종의 크기입니다. 성인 남성분들도 크게 답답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왜냐? 그래도 SUV니까. 그리고 뒷자리에도 섭섭하지 않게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 진짜 옛날부터 저를 구독하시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비닐에 집착하는지. <laughs> 이거 봐, 안전벨트에 비닐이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비닐은 거의 안 탔다는 소리거든요, 이거. 확실히 제가 상태가 너무 깨끗하다 막 이렇게 계속 말씀하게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유지보수 너무 좋은 니로, 하이브리드 하면 니로, 니로 하면 하이브리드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연비가 정말 미쳐 돌아버린 니로 차량 저와 함께 같이 보셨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나는 패밀리카로도 쓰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에게도 차종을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차량은 전 연령대 모든 가족 구성원분들께 잘 어울리는 차량이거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고 옵션 빵빵한 오늘의 니로 차량 가격은 1199만 원입니다. 자, 오늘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8512-2213, 010-8512-2213으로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요. 이 차량 외에도 궁금하신 점 있어도 2213으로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010-8512-2213이에요, 여러분. 거기다 전화 주시면 돼요. 대차도 가능하고 폐차 대행도 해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고 상담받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바이.